안녕하세요. 위약사의 알기 쉬운 소소한 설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평소 때 눈꺼풀이 떨리거나 근육이 경련이 생기거나 어, 이렇게 몸의 컨디션이 안 좋거나 목 어깨가 결리거나 손발이 저리거나 손발이 시리거나 이럴 때 쓸 수 있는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말초혈액순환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통 이제 어, 요것을 잘 모르신 분들이 많은데 이 약이 말초혈액순환뿐만 아니라 다른 좀 좋은 작용을 많이 해요.
무빙워크 이용 시 손잡이를 반드시 잡아주시기 바라며 손잡이 밖으로 머리를 내밀거나 몸을 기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에, 어떤 작용을 하냐면 어, 예를 들면 이 변비가 있는 분들은 변비가 좀 없어집니다. 변비가 어, 좀 없어지는 효과가 있고요.
어린이나 노약자는 보호자와 탑승해 주시고 휠체어, 유모차, 전동차 이용 고객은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남성분들은 이 마그네슘이 심혈관 질환에 에, 심장마비라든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꾸준히 장복하시면 손발 저리거나 시리거나 목 어깨 결리거나 눈꺼풀이 떨리거나 근육 경련이 있거나 할 때도 도움이 되지만 다른 부수적인 효과도 있을 수 있어서 우리 중년분들이 많이 이용하실 수 있는 좋은 영양제가 될 것 같아요.
특히 무빙워크 끝부분에서는 쇼핑카트를 힘껏 밀어서 안전하게 이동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양제 속에는 요즘은 비타민 B군이 좀 고함량으로 들어있는 제품들이 많아서 피로회복까지 부수적으로 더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에 근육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골격근도 있고 어, 횡문근도 있고 평활근도 있고 심장근도 있는데 여러 가지 근육들은 어, 이 근섬유들이 이렇게 수축하고 이완할 수 있게 그런 구조로 어, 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스스로 또 활동할 수, 그 자의적으로 움직일 수 없는 그런 근육들도 있는데 대부분 근육들이 이렇게 수축하고 이완할 때 필요한 윤활유 역할을 하는 마그네슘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무빙워크 이용 시 손잡이를 반드시 잡아주시기 바라며 손잡이 밖으로 머리를 내밀거나 몸을 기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마그네슘이 부족해지면은 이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못하니까 에, 떨리고 경련을 일으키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어린이나 노약자는 보호자와 탑승해 주시고 휠체어, 유모차, 전동차 이용 고객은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근육이 우리 근, 근육이 있으면 이 근육이 스스로 이렇게 수축하고 이완하고 수축하고 이완하고 수축, 예, 이완하고 수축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런 마그네슘 제제들이 좀 있어요.
특히 무빙워크 끝부분에서는 쇼핑카트를 힘껏 밀어서 안전하게 이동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마그네슘 제제를 가까운 약국에 가셔서 상담하셔가지고 내 몸에 맞는 피로회복도 같이 되면서 비타민 B군들이 고함량으로 들어있는 제품들이 있으니까요. 이런 제품들을 가까운 약국에 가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어, 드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위약사의 소소한 알기 쉬운 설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